코리어항에 한 줄기 희망 같은 그 녹조를 먹고 사는 물벼룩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와, 드디어 저는 살 수 있을까요? 빵상 십 분 후. 안녕하세요, 물놀이입니다. 수초를 트리밍하고 나서 어항에 조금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. 어항에서 좀 비린내 같은 냄새인데 식물 비린내 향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냄새가 지금 조금 나고 있고요. 그리고 생물들은 아직까지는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 아무래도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은 금방 물이 깨지고 안 좋아질 것 같아서 바로 지금 환수를 진행을 해주려고 해요. 아마도 수초를 자르면서 거기에서 식물의 뭐 성분 같은 게 막 물에 나오니까 어항이 좀 냄새가 나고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환수를 진행해 볼게요. 물 색깔이 조금 이상하네요. 그 연갈탄 넣은 것처럼 색깔이 좀 거무튀튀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냄새도 실제로 납니다. 이런 물은 너무 많이 환수를 하면 새우들이 자꾸 한 마리씩 바닥에 뒤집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뭐 십 퍼센트 요 정도씩 냄새가 안 날 때까지 매일매일 환수를 진행을 할 거예요. 환수는 요 환수통으로 하면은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메다카들이 너무 웃기지 않나요? 환수통에서 물이 나오니까 완전 뭐 놀이터처럼 와가지고 물놀이를 하고 <laughs> 있는 것 같네요. <laughs> 얘네들은 수류가 조금 있는 것도 뭐 싫어하지 않나 봐요. 물이 나오니까 갑자기 애들이 다 여기 달려드네. <laughs>